미국 조지아주 구금 사태. 이유 없이 잡혀가는 봉변을 당한 우리 국민들 중에는 임신한 여성 엔지니어도 있었습니다. 뱃속에 아이까지 잘못되진 않을까 공포를 느꼈다는 엔지니어는 법적 책임을 반드시 묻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임신부인 엔지니어 김모 씨는 공장 사무실에서 컴퓨터 작업을 하다 끌려갔습니다.
영문도 모르고 그냥 가서 얘기를 하면 된다고 했어요.
배터리 장비 설치를 위해 필요한 B1 비자를 적법하게 발급받아 입국했고 맡은 일이 끝나는 이번 주 귀국할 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난데없이 불법 체류 혐의로 체포돼 구금시설에 갇혔습니다.
비자 유효기간도 있고 그렇게 어필을 했는데 들은 척도 안 하더라고요. 화장실을 되게 힘들어했어요. 변기가 너무 개방된 곳에 있었고
임신부라고 말했지만 환경이 조금 더 나은 방에 가둘 것이란 답만 들었습니다. 뱃속 아이까지도 잘못될까 봐 몹시 두려웠습니다.
너무 놀라서 그런 건지 아기가 잘못됐나? 근데 입덧을 안 하니까 빵에서도 냄새가 나고 신내가 나고 저도 그걸 못 먹었거든요.
귀국 직후 달려간 병원에서 아이가 건강하다는 말을 듣고서야 겨우 안도의 숨을 쉬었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악몽에 시달리는 김 씨는 반드시 법적 책임을 묻고 싶다고 했습니다.
매일매일 그때 꿈을 꿔요. 자다가 깼는데 거기 교도소인 줄 알았어요. 너무너무 소송을 하고 싶어요. 그 소송의 나라에.